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
모든 일을 자기가 막 저 하기 전에 어, 다 틀려요. 사람마다 자기 개개인 사주마다 다 틀려요. 솔직히 그러면 하면은 사주에 물이 많은 사람도 있고, 응? 뭐 사주가 뭐 물이 많은 사람도 있고, 뭐 또 나무가 있는 사람도 있고, 흙이 있는 사람이 있고, 뭐 이제 뭐 새소리 나는 새도 있을 수 있고요. 뭐 흙도 있을 수 있고 다 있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다 틀리죠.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그냥 우선은 이제 보험을 물어보셔서 뭐 보험으로 한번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한 거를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아, 꽤 많이 벌었죠. 보험으로만 거의 그때 당시에는 보험으로만 거의 이십 년이 넘었으니까 꽤 오랫동안 했잖아요. 한 지역에서. 근데 많은데 점사를 보러 오셨더라고요. 그랬는데 다 해약건만 들어오는 거예요. 해약건만. 그만이 했으면은 엄청 한 거잖아요. 해약건만 엄청 들어오는 거예요. 신고 계약이 안 들어오고 해약만 엄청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급도 삼분의 일 토막이 나버린 거예요. 해약건으로만. 엄청 많이 벌다가 거의 한 달에 한 이천 대를 벌었어요. 이천 대를 월급으로 이천 대를 벌다가 삼분의 일 토막이 났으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랬는데 그 분은 다행히 다행히 그래도 말로 풀어서, 예, 발품 팔아서 말로 풀어서 먹고 살 수 있는 사주가 되잖아요. 사주가 되잖아요. 그래서 해약건만 들어가고 그래갖고 어떻게 하면 되냐 그래가지고, 예? 일을 한번 해드렸어요. 일을 한번 해드렸어요. 와갖고 점사를 보고 일을 해, 저기 나를 잡고 자를 잡고 나서부터 해약건보다는 이제 계약건이 더 많이 들어왔죠. 그래갖고 다시 올라갔어요. 다시 올라갔어. 그분은 다시 올라갔어요.
그럼 지금 일을 했다는 거 굿을 했다라는 건데.
그렇게 해서 어 그런다고 해가지고 다 비싸게 뭐 제자들은 돈 많이 주고 일해달라 그러면 좋잖아요, 소위. 근데 뭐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났는데 뭐 금전이 그렇게 크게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작게 했어요. 그냥 여기서는 강원도 지역에서는 이제 비나리라 그러죠. 비나리. 큰 굿보다는 이제 비나리 그걸로 해갖고 그걸로만 해서 풀어줬어요. 근데 나를 일을 한다, 나를 잡아놓고서부터 이제 계약권이 새로 해갖고 올라가면서 그래, 그래갖고 그분은 비난사 하는데도 저 혼자 했어요. 바빠갖고 못 와갖고요. 저 혼자 했어요. 일을 혼자 해줬어요. 그래서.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